자, 들어갈게요. 여기가 저희 동네에서 제일 맛집입니다. 저는 맛집밖에 안 다녀요. 동네에서. 지금 한 사 년 정도 됐는데 어머니하고 자주 오는 곳입니다. 제가 마스크를 써서 여기 잘 모르실 거야. 방해가 되지 않게 밥만 살짝 먹고 그러고 귀가하겠습니다. 아시죠? 자, 메뉴는 동태탕. 오랜만에 먹어서 또 맛있을 것 같아요. <laughs> 자, 안으로 들어갈게요. 아유, 여기 저희 사장님이 많이 친절하세요. 좋습니다. 음. 예, 동태탕 주문했는데 동, 하나. 네, 저 혼자예요. 자, 보여드릴게요. 좀 이따가 음식이 나오면 여기 앞에다가 해가지고. 네, 네, 밥 먹으러 왔어요. 뭐 가까이 해갖고 얘기하면 다 들리죠? 음, 시끄럽게 할 필요도 없어. 동태탕 하면 조선 말기에 한양의 종로 일가 맛집이 있다고. 음, 서울. 서울은 진짜 맛없으면 장사 못해요. 그죠? 이게 여기 맛있어요. 여기 삼겹살도 팔고 동태탕, 그 다음에 내장탕, 또 뭐지? 코다리 조림, 삼겹살하고 동태탕, 내장탕 요것만 먹어봤어요. 삼계탕은 나중에 포장해서 집에서 먹는 거 보여드릴게요. 오랜만에 나갔다 왔더니 또 감회가 새롭습니다. 먹는 것도 보여드려야 또 계신 분들이 밥은 잘 먹고 다니는구나 이러실 것 같아서 그냥 여기 사장님한테 양해를 구했습니다. 삼계탕은 안 된대. 그냥 포장해서 나중에 먹는 걸로. 아유, 감사합니다. 예. 음, 냄새부터 확실히 틀려요. <laughs> 냄새가 끝내줘요. 혼자 다니는 것 보니 누나가 가슴이 짠해요. 아, <laughs> 원래 유, 뭐 유튜버들이 그렇지 뭐. 안 그래요? 냄비도 예술입니다. 미나리 들어가고, 음, 좋아요. 동태탕을 한 두 달 만에 먹는 것 같아요. 두 달. 밖에 나오질 않아서. 제가 밖에 나오질 않아가지고 이런 걸 많이 안 먹죠. 이게 뭐예요? 오이절이, 감자볶음, 깍두기. 그 다음에 이게 있는데 이 간장을 뿌려야 되는데 엄청 쑥스럽네. 나 이게 먹는 거 잘 안 보여주는데 원래 아, 좀 쑥스럽습니다. 간장에다가 바로 먹을게요. 약하게 해서. 와사비를 많이 못 먹어서 조금만. 여성분들 그 와사비 좋아하시죠? 어, 맛있겠다. 예, 일 인분입니다. 한 마리 들어가는 것 같아요. 한 마리. 볼게요. 요것이 몸통 작은 거, 큰 거 아니야. 꼬랑지 보이시죠? 한 마리. 그 다음에 여러분 이거 아시죠? 고니 미나리 먹어보겠습니다. 일단 밥을, 밥부터 먹어 나는. 아, 그래, 이 맛이야. 밥도 아주 꼬들꼬들하고 맛있어요. 오늘 저녁 안 드신 분은 동태탕 이거 한번 맛있을 것 같아요. 음, 음, 맛있어요. 여기 사장님 따님께서 저 채널 지금 보고 계세요. 맛있습니다. 와사비 간에다가 찍어서 음, 두 공기는 먹어야 될 것 같아요. 간이 진짜 딱 맞아. 음. 아, 저기 따님이 저기 보고 계세요. <laughs> 천장에서 보고 계십니다. 쑥스러워. 누구한테 이렇게 알려준 적 처음이야. 저희 집 바로 앞에 있는 거예요.
음. 음. 원래 고니 같은 거 잘 안 먹는데 먹어보겠습니다. 고니. 와, 완전 얼큰해. 와, 밥 두 공기는 그냥 먹겠는데. 와, 음, 오이절임. 음, 맛있어요. 사람이 많은 이유가 있어. 이렇게 음식에 자신 있는 집은 누가 와도 다 환영한다. 아까 삼계탕 집은 참 후회였네. 음, 될 줄 알았는데. 저녁에 방송하려면 든든히 먹어. 알겠습니다, 누나. 여기는 뭐가 들어가냐면 미나리, 그 다음에 콩나물, 음, 이렇게 들어가는 것 같아요. 이 미나리 맛이 확실히 확 오네요. 이 콩나물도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맛있어요. 이 고니 먹을 때 이렇게 먹는 게 나은 것 같아요. 고니. 그래갖고 와사비장을 딱 찍어서 먹는 거지. 음, 아, 아, 진짜 얼큰해요. 어떻게 이렇게 얼큰할 수가 있지? 살을 잘 발라 먹어야 되잖아. 음. 내가 원래 밖에서 잘 안 먹어요. 장사하시는 분들한테 민폐 될까봐. 정말 이게 무도 들어가 있네, 무. 음, 살덩어리. 사장님 공깃밥 하나만 더 주실래요? 네. 네, 그럼요. 맛없으면 뭐 안 시키지. 아, 점순이 누나 퇴근하시나 보다. 음. 음식이 엄청 맛있어요. 음, 맛있어요. 동태탕 먹겠습니다. 이 동네마다 아마 맛집이 다 있을 거야. 음, 두 공기째 고니 와사비장에 찍어서. 보니까 이거 동태탕 혼자서 이 인분도 먹겠어, 이 인분. 음? 음. 와.
<laughs> 먹는 게 복스러워야 되나? 음, 금방 먹을 건데. 이따 못 보신 분들은 한번 보시면 되겠어요. 이따가 시간 되실 때. 음, 밥 말아 먹으면 엄청 맛있어요. 첫 공기는 그냥 음미하면서 먹고, 두 번째는 말아 먹는다. 물을 많이 먹어야 돼. 소화 잘 되게. 고니를 많이 주네, 고니. 가끔 유튜브 먹방 보다가 냉면 시킨 줄도 모르고, 어? 유튜브 보다가 음식 나왔는데 한 젓가락 뜨다가 보는 사람 있습니다. 짬뽕 같은 거 먹방 보다가 응? 분명히 있어, 분명히. 머리 남았어. 이거 어떡하지? 음, 이거 맛있네. 손님이 계속 들어와. 거의 다 먹어가요, 거의 다. 두 공기 다 먹었어요. 주변은 좀 깨끗하게. 이거 보여드릴게요. 잠깐만. 이거, 이거 보여드릴 수 있지. 다 먹었어. 머리, 머리는 못 먹겠어요. 모처럼 밖에서 먹으니까 맛있습니다. 오늘 첫 끼 동태탕. 이거 잘 보셨나요? 이따가 밥 많이, 많이 드시고, 그러고 오세요. 자, 이제 밥을 먹었으니까 여기 나가면서 이제 그 자판기 커피 여기 서비스 마무리하고 밖에서 소통해요. 한 공기 더 먹자고요, 누나. 계산 좀 하고 올게요. 네, 감사합니다. 아이고, 아이고. 고맙습니다. <laughs> 자판기 커피 하나만 뽑고요. 최대한 양해를 구해서 잘 먹었습니다. 여기 자판기 커피 차 안에서 같이 먹을게요.